덕춘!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혼자 전세 냈어 여기. 덕춘! 전세 냈어요. 덕춘! 이거 한번 올라가 볼까? 요거 요거? 요거 요거 요거? 요거 요거? 그런 거 못하나? 쉬, 쉬, 쉬 많이 참았죠? 쉬 엄청 오래 썼네. 쉬, 됐다. 쉬 엄청 오래 썼어, 아빠. 아씨. 찍으려니까 또 왜 안 물어? 오빠 이거 좀 들어줘. 야, 너 왜 이거 찍으려니까 안 물어? 덕춘! 덕춘! 쭌! 덕춘! 덕춘! 쭌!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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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뺏겼어. 엄마 뺏겼어. 아, 뺏겼어. 뺏어. 엄마 뺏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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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뺏어. 또 뺏어. 힘세. 찢어졌어. 그 케이스 이제 못 써.
받았어야지.
덕춘. 아, 귀여워. 덕춘. 행복해? 뭐해? 떨궜어? 아이고 이뻐. 덕춘! 덕춘! 아, 꼬리 봐. 어구, 어구. 에이구. 어구, 어구 잘한다. 어구. 어구 잘한다. 어구, 아빠 미쳤다. 아빠도 미쳤다. <laughs> 아빠도 미쳤다.
아빠 또 미쳤어. 이야. 아이고. 오오오오오오오 됐어. 여기서부터 올라갔어. 오, 거꾸로도 올라가? 어머어머, 천재야, 천재. 어머, 내 새끼 천재야. 어머, 내 새끼 천재예요, 여러분. 어머머머, 어머머머머머머머머, 어머머머, 어머, 미쳤다, 미쳤다. 어머, 내 새끼 천재네. 어머, 왕천재네. 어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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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도망친. 덕춘 이리 와. 덕춘 이리 와, 이리 와. 어거? 덕춘이 대빵 천재. 우리 아빠 케이스. 죽었어, 케이스 오빠. 케이스 새로 <laughs> 사야겠다. 아, 귀여워. 아빠 이제 들어가서 안에 구경도 해볼까요? 덕춘, 이제 목줄 할까? 목줄 어딨어요?
버렸는데.
어디다가요?
쓰레기통.
예?
아빠 저기 주워 가신 거 아니야?
설마.
너 바닥에 내려놨는데? 에.
아, 깜짝아. 나 진짜 이거 내가 얼마 주고 샀는데.
만약에 진짜 그랬으면은 나한테 욕할라 그랬어?
<laughs> 아니, 나, 저기 계시니까 지금 여쭤보려고 그랬어, 나. 진짜면은.